찬송가 구십사 장, 구십사 장 부르심으로 화요일 아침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. 구십사 장입니다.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. 이 세상 부귀와 바꿀 수 없네. 영 죽은 내 대신 돌아가신 그 놀라운 사랑 잊지 못해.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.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. 예수 밖에는 없네.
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. 이 세상 명예와 바꿀 수 없네. 이전에 즐기던 세상 일도 주 사랑하는 마음 뺏지 못해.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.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. 예수 밖에는 없네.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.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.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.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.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. 예수 밖에는 없네. 아멘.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일 장 팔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로마서 일 장 팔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.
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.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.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. 형제들아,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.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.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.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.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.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. 아멘. 여러분, 오늘 성경 말씀, 성경 중에서 우리는 그 가장 중요한 말씀을 방금 전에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했습니다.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그리고 십칠 절 말씀. 우리 기독교 이천 년 역사 가운데 가장 중요한 성경 말씀을 한 절 뽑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어느 누구도 이 말씀을 뽑는데 주저함이 없을 것입니다. 제가 여러분 말씀을 길게 전하지 않을 것입니다. 먼저 우리가 본문을 읽었고 우리가 말씀을 상고하겠는데 다시 한번 우리가 주의 깊게 읽었습니다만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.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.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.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. 아멘. 이 성경 이백팔십구 면을 덮지 마시고 오늘 말씀을 좀 마지막까지 들으시면 좋겠습니다.
만약 저에게 어, 지금 이 새벽 시간이 아니라 좀 시간의 여유가 있는 다른 예배 시간이라면, 설교 시간이라면 어, 성도님들과 좀 이렇게 충분히 시간을 갖고 좀 질문을 드리고, 그리고 성경 한 구절 한 구절을 좀 깊이 좀 읽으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고 제가 좀 답변을 듣는, 그렇게 좀 말씀을 나누고 싶은 그런 말씀입니다. 어, 그런데 우리가 뭐 지금은 그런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이렇게 어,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여기도 보시지만 성경을 여러분 우리가 다 갖고 있습니다. 그런데 딱 하나를 결정하는 거예요. 딱 하나를. 그 하나라는 게 왜 중요하냐? 여러분, 사람이 뭔가를 결정할 때 여러 가지를 보고 결정하는 것 같잖아요. 그런데 그렇지가 않습니다. 딱 하나를 보고 결정합니다. 우리가 이사를 할 때도 뭐 여러 가지를 생각해요. 열 가지, 스무 가지. 뭐 어떤 사람은 돈을 뭐 경제적인 것들을 보기도 하고, 또 아이들 학교가 뭐 거리가 얼마나 되나 그걸 보기도 하고. 그런데 여러분, 돈을 보고 결정했어요? 그러면 그 돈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. 그런데 결정할 때 가족을 보고 결정했습니다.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바로 가족이 그 사람인 거예요. 내가 여러 가지, 열 가지, 스무 가지 결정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딱 명예 하나를 보고 결정을 했어요. 그럼 바로 그 하나가 그 사람인 겁니다. 여러분, 여러 개 얘기하는 거는 쉽습니다. 이것도 얘기하고 저것도 얘기하고 그건 어려운 게 아닙니다. 왜냐하면 이게 중요하다, 저게 중요하다. 그러면 다들 그냥 아, 그러려니 하고 동의를 한단 말입니다. 그런데 딱 하나 얘기하는 거, 이건 쉽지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그 하나가 바로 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성경 구절이 왜 기독교에서 제일 중요한 성경 구절이다. 성도님들, 우리 교회 목사님들, 우리 지금 다니는 이 교회 목사님들 말고도 여러분 교제하고 만나시는 목사님들 많이 있으시잖아요. 그 목사님들께도 한번 가셔서 여쭤보세요. 성경 육십육 권 중에 제일 중요한 성경 구절 한 구절을 뽑으라면 어떤 말씀을 뽑으면 됩니까? 아마 뭐 백에 한 구십구 명, 아마 대부분의 목사님들은 이 로마서 일 장 십육 절, 십칠 절 말씀을 이야기하실 겁니다. 그러니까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때도 제일 중요하게 여겼던 구절이 바로 이 말씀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 개신교의 기초가 되는 말씀이에요. 로마서 주석도 썼고 갈라디아서 주석도 썼고 에베소서, 뭐 골로새서.
그런데 이 로마서 주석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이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마틴 루터는 아주 깊이 깊이 고민하면서 주석을 썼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로마서는 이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바울이 쓴 편지 중에서 제일 긴 편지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제일 중요한 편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로, 여러분 바울만 그랬을까요? 여러분 칼빈이 기독교 강요, 이 기독교 강요를 쓸 때도 거기도 로마서 얘기가 나오고 에베소 얘기가 나오고 골로새 얘기가 나오고 여러 얘기가 나옵니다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. 그게 칼빈의 기독교 강요의 가장 뿌리가 되는 근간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에 우리 기독교 신앙에 뿌리가 있어요. 근간이 여기 달려져 있는 거예요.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교수님들이 논문을 쓰잖아요. 백 페이지, 이백 페이지. 그런데 논문을 아무리 잘 쓰고 길게 썼더라도 마지막에 thesis statement, 이 주제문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지 못하면 여러분 심사할 때 다 탈락합니다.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해야 돼요. 이 thesis statement, 그 백 페이지, 이백 페이지를 요약할 수 있는 그 한 문장, 성경 육십육 권을 딱 한 줄로 요약해보라. 그러면 여러분 이 로마서의 일 장의 십육 절과 십칠 절이 되는 겁니다. 이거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제가 하려면 여러분 뭐 두 시간, 세 시간 왜 이야기를 못 하겠어요? 아무튼 이 신앙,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이 구절, 적어도 신학을 공부하시는 우리 신학생들 뿐만 아니라 전도사님들, 그리고 목사님들, 학교에서 강의하시는 교수님들 모두가 다 동의하는 바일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우리가 동의를 했다라는 그 전제를 가지고 이제 다시 읽으셔야 됩니다. 제가 이 말씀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드리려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말씀을 다시 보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여러분한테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. 여러분, 바울이 로마서를 왜 썼습니까? 한번 한 단어로 이야기를 해보세요. 제가 여러분 충분히 설교 시간이 있다면 그렇게 다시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리고 여러분에게 성경을 이 성경 이백팔십구 면을 펴시고 찬찬히 그 한 단어를 찾아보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십육 절, 십칠 절 말씀을 읽으시고 이 십육 절, 십칠 절을 다시 한 단어로 요약을 해보십시오. 제가 그렇게 질문을 드릴 겁니다. 어려워하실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왜냐하면 그 두 구절 안에 한 단어를 찾으면 되니까요. 그런데 쉽지가 않아요. 요 하나만 잡으면 고구마 줄기처럼 쭉 나올 텐데, 근데 우리가 이걸 잡지 못하니까 이것도 중요하고 저것도 중요하고 열 가지, 스무 가지 다 중요한 것처럼 여겨진단 말입니다. 그런데 우리에게 기회가 딱 한 번 남았다고 생각하고 그 한 단어를 찾아보는 마음으로 그렇게 우리가 말씀을 보는 겁니다. 어제 제가 바울이 로마서를 쓴 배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다시 반복하지는 않겠습니다.
이렇게 바울이 로마서를 다 쓰고 이제 내가 안디옥 교회 후원을 받아서 저 일루리곤까지 이 유럽의 전, 동반부를 내가 다 전도했는데 이제는 내가 당신들의 후원을 받아서 저 서바나까지 가서, 그리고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저 지브랄타 해협을 건너서 저 아프리카까지 가서 내가 말씀을 전하고 싶다. 그러니 나를 도와달라. 그게 이제 사도 바울의 마음이었습니다. 왜냐하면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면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라는 바울의 그 목회 철학이 있었어요. 그래서 여러분, 바울은 저와 같이 local church의 목사처럼 오랫동안 한 교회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고 또 이동하고 또 이동하고 그렇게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. 이렇게 바울이 그런 어떤 어, 로마서를 쓴 배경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, 여러분, 바울이 진짜 하고 싶었던 그 질문, 로마서를 이렇게 길게 썼었던 그 이유, 마지막 편지로, 가장 중요한 편지로, 그리고 이 로마서를 단 한 단어로 여러분 우리가 요약을 한다면, 찾아본다면 그게 뭘까요? 정답을 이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. 여러분, 바울은 믿겨지지가 않았습니다. 여러분, 바울은 예수님을 본 사람이 아니잖아요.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가 아닙니다. 그런데 어떻게 지금 사람이 죽었는데 어떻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가? 죽은 사람이 부활했어요. 그리고 그 십자가와 부활을 믿으면 우리도 그렇게 영원한 생명을 얻는데요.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. 십자가와 부활, 이걸 부활, 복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믿어지지가 않아요. 그럼 여러분, 이게 뭐죠? 이걸 믿을 수 있게 하는 것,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겁니다. 하나님의 능력. 여러분, 오늘 이 십육 장 십칠 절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물론 십자가도 중요하고 복음도 중요하고 부활도 중요하고 믿음도 중요하고 하나님의 의도 중요하겠지만 바울에게 가장 중요했던 단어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. 하나님의 능력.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그 사실을 믿어지게끔 하는 그 하나님의 능력. 이게 바울이 발견한 계시예요. 이게 비밀이에요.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복음도 가능해지고 구원도 가능해지는 거고 죄인이 의로워지는 것도 가능해지는 거고 모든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도 가능해지는 겁니다. 이 하나님의 능력, 두나미스. 이 하나님의 능력 때문에 그 모든 게 가능해지는 겁니다. 그런데 하나님의 이 구원의 계획을 나중에 에베소서와 골로새서에 가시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? 이 구원의 계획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이 땅에 있는 눈에 보이는 불완전한 이 가시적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겠다는 거죠. 그러니까 여러분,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? 저와 여러분 같이 허물이 많은 속에 있는 것들을 여러분 하나하나 끄집어내보면 어떻게 우리가 다른 사람 앞에 설 수 있겠어요? 설 수가 없잖아요. 그런데 우리와 같은 이 연약하고 허물 많은 이 땅에 보이는 이 가시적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겠다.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이 변치 않는, 믿어지지 않는 이 계약서의 원장에 있는 모든 인류의 이 구원의 계획들을 이루어 가시겠다. 뭘로요? 하나님의 능력으로. 그리스도의 보혈과 십자가와 이 십자가와 부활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. 그럼 이제 정답이 나왔으니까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. 하나님의 능력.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확증된 하나님의 능력. 복음도 중요하고 믿음도 중요하고 하나님의 의도 중요하지만 이 모든 걸 가능케 하는 하나님의 능력. 어떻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까? 십자가를 믿고 부활을 믿고, 그런데 십자가와 부활을 믿게 하는 그 힘은 뭡니까? 그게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예요. 바울이 이걸 발견했어요. 그래서 로마서를 쓰는 거예요. 지금 사람이 내 앞에서 죽었는데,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는데 어떻게 영원한 생명을 얻어요? 하나님의 능력으로. 다 비슷비슷하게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. 복음, 의, 구원 다 중요한 얘기죠. 그러나 그 핵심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구원의 계획을 이루신다는 것도 믿어지지가 않아요. 죽었는데 어떻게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까? 믿어지지가 않아요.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시겠다는 거예요. 여러분 기억나시죠? 한 십오 년 전만 해도, 여러분 이십 년 전만 해도 한국교회 천만 성도라 그랬습니다. 그 전에는 여러분 천이백만 성도라 그랬어요. 그런데 여러분 지금 한국교회 몇만 성도죠? 사백만 성도라고도 말하지 않습니다. 이제 몇 년 뒤에는 이백오십만 명으로 줄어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. 여러분 이백오십만 명이 되었든 이백만 명이 되었든 오십만 명으로 줄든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 부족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겠다는 거예요. 뭘로요? 하나님의 능력으로. 십자가도 있고 부활도 있고 전도하는데 여러분 믿지 않잖아요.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시겠다는 거예요.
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본문 일 장 십육 절, 십칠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고 제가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다시 한번 이 말씀 십육 절, 십칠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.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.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람과 같으니라. 아멘. 이 말씀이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 믿으며 살아갈 때 또 우리의 삶이 다 하는 그 순간까지 우리의 금과 옥조로 여기고 또 우리 교회의 귀한 말씀으로 여기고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. 주님, 우리가 이 땅 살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임을 믿습니다. 오늘도 내 힘으로 살지 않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주님의 능력으로, 또 십자가와 부활이 그 믿어지지 않는 사실을 믿게끔 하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, 죄인을 의인으로 만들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, 그리고 점점 더 위축되어져 가고 점점 더 복음이 부끄러워지는 것 같은 이 땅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가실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주님, 우리의 생명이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날 것 같은데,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이 죽었으면 이제는 더 이상 마주하지 못할 것 같은데, 그런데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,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. 주님, 천국을 소망하면서 오늘도 이 하나님의 능력을 붙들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